파키스탄의 옛 수도 라왈핀디. 수도 이슬라마바드와 인접한 이 도시에는 현재 파키스탄 전역은 물론 주변 국가로부터 일자리를 찾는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장 많이 찾는 일자리 중 하나는 벽돌을 만드는 공장입니다. 이곳은 파키스탄의 빈곤층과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아프가니스탄 난민들이 선택할 수 있는 사실상의 마지막 일자리입니다. 이들은 대부분 생계를 위해 벽돌 공장주로부터 돈을 빌렸습니다. 그들이 받는 일당은 대부분 빚을 갚는 데 쓰입니다. 이들은 이곳에서 하루 평균 12시간에서 많게는 14시간씩 일을 합니다. 3천만 원의 빚을 진 하산 씨는 하루에 천장 정도의 벽돌을 만듭니다. 일당은 약7천원 벽돌 한 장당 7원꼴입니다. 그런데 일당을 전부 받을 수 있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이 일당은 일에5 0 0 0 0 0 0원의 일을 합니이일당에 3,000원의 일을 합니다. 일 3,000원? 네, 일주일에 3,000원의 일을 합니다. 일주일0 0 0원니다 처음부터 턱없이 낮은 임금이었습니다. 임금의 33% 이상이 이자로만 지출되는 상황이라면 이들이 노동을 통해 빚을 상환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해 보입니다. 노동자들 중 일부는 빚을 더 지기도 합니다. 해가 갈수록 갚아야 할 원리금이 늘어나기만 하는 악순환 속에 가족들의 생계는 막막하기만 합니다. <laughs> <웃음> <웃음> 빚을 담보로 한 사실상의 노예 계약. 공장주는 이에 대해 사실이 아니라고 극구 부인합니다. 차라은 돈을 적게 받고, 예를 들을 하지 않고, 그다 그는 그의 이름을 읽습니다. 파키스탄 전역에는 2만여 개의 벽돌 공장이 있습니다. 약 450만 명의 사람들이 이 업계에 종사하고 있고 이중 아동 노동자는 170만 명 이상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곳 라왈핀디 벽돌 공장에서도 일하는 아이들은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파키스탄의 아이들은 보통 다섯 살이 되면 노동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하루 평균 열네 시간씩 아버지가 진 빚을 갚기 위해 고된 노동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음. 하심 씨의 가족들은 3년 전 전쟁을 피해 고국 아프가니스탄으로부터 도망쳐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심 씨는 자국에서 총상을 입어 현재 거동이 불편한 상태. 온 가족의 생계를 그의 자식들이 책임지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진 빚은 고스란히 5형제에게 대물림되고 있습니다. 장남 이르파는 1 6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막중한 책임감을 감당해야 합니다. 막내 압둘라는 이제갓 여 살입니다. 다섯 살이던 지난해부터 일하기 시작한 압둘라 는 십수 시간을 매일같이 자신의 몸무게만큼 무거운 진흙 덩어리를 상대해야 합니다. 음. 압둘라처럼 학교를 가본 적 없는 이곳의 아이들은 대부분 글을 읽지 못합니다. 파키스탄의 한 NGO 단체가 부모로부터 대물림되는 부채의 고리를 끊어내고자 이곳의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조차 여의치 않다고 합니다. 뭐지지 아침부터 저녁까지 온통 흙으로 범벅이 된채 고된 노동을 견디고 있는 압둘라. 여섯 살이 아이의 꿈은 그다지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부모가 진 빚으로 말미암아. 아이들은 끝이 보이지 않는 노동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압둘라는 언제쯤 가난의 대물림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요?